네, 안녕하세요. 애잇으입니다. 오늘은 4월 21일 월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7시 25분이에요. 자, 일찍 나와봤습니다. 월요일. 어려운 날이죠. 콜 없는 월요일이에요. 자, 일찍 나온 만큼 좋은 콜, 탈출 콜, 첫 번째 콜 잡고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로얄 생등심 앞에 가서 분위기 조금만 보다가 영 분위기가 안 좋으면 오늘은 그냥 막 타야 되겠습니다. 그냥 주는 거 그냥 잡히면 가는 겁니다. 오늘은. 안 그러면 도저히 월요일은 매출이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진짜로. 자, 그러면 전투 대리기사 모드로 닥치는 대로 잡아 타도록 하겠습니다. 콜 잡고 카메라 켜겠습니다. 네, 애잇으입니다. 현재 시간은 8시 38분. 1시간의 기다림 끝에 강남구 논현동을 잡았지만 전동휠이 안 된다네요. 실을 자리가 없다고 또 뜨네 나한테. 아, 죽겠네 진짜. 전동휠을 실을 수가 없다고. 아이고 오늘 조졌네 이거. 이야, 그래도 조금만 기다려 봐야죠. 아유, 너무 아쉽네요. 조금만 더 기다려보고 적당한 콜 잡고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네, 애잇으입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지금. 이거 안 가면 큰일 날 것 같아요. 지금 만송동 밀곳에서 김포 장기동 가는 콜 잡았고요. 53,600포인트면 거의 66,000원, 67,000원 정도 되는 금액일 것 같습니다. 아까 논현동 가는 거 휠 빠꾸 먹고 바로 두 번째 들어온 거 바로 이거 나가야 되겠습니다. 첫 콜로 김포 나쁘진 않아요. 뭐 선택의 여지가 없으니까 또 김포에서 고양, 인천, 부천 이렇게 연계를 잘 하면 될 것 같고요. 장기동 가서 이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대리호출 하셨어요? 장기 맞으시죠? 트렁크 조심히 이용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 꺼진 거죠?
네네네, 내리시면
예. 네, 애잇으입니다. 현재 시간은 9시 27분이고요. 여기는 장기동 중흥 S클래스 아파트 도착했습니다. 운행 시간은 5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요금 67,000원 나왔고요. 우와, 장기역에 기사님 너무 많은데요, 이거? 근데 장기역으로 가야 되는 게 맞아 보이긴 하거든요. 여기에서는 지금. 우와, 기사님 진짜 많다. 다 못 나간 거 아니에요, 지금? 와, 큰일 났네. 살아나갈 수 있을까요? 자, 장기역 공영주차장으로 가서 콜대기를 해보겠습니다. 저한테 몇 번의 기회가 있을까요? 조금 이따가 카메라 켜겠습니다. 네, 애잇으입니다. 여기는 장기동 먹자 골목이고요. 현재 시간은 9시 31분입니다. 여기 장기동 먹자 도착하자마자 바로 콜 하나 잡았고요. 안산 상록구 부곡동 가는 콜 배차받았습니다. 요금 5만원 되겠고요. 이거 바로 탈출해야 되겠습니다. 이거 여기에서 이거 넘기면 아주 그냥 1시간이에요. 1시간. 그냥 죽는 겁니다. 자, 고객님 만나서 바로 안산 부곡동으로 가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리기사이고요. 여기 블루핸즈 앞에 도착했습니다. 앞에. 저 블루핸즈 앞에 주차장 있죠? 여기 있습니다. 장기동 블루핸즈 아니에요? 예, 아니요. 031-989-8242. 지역이 어디세요? 여기 김포입니다, 고객님. 여기 콜센터에서 잘못 올렸어요. 그럼 김포장기예요, 김포장기. 네. 이야, 김포장기동인 줄 알고 불이 나게 왔는데.
대리운전입니다. 한결같이 변함없는 마음으로 저희 대리운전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진짜 이 콜센터 진짜.
여기는 김포인데 화성이라고 하셔서 그 손님께서 <laughs>
아, 그래요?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정확하게 잘 해주셔야 돼요. 예, 예.
예, 이게 장기동을 장기동으로 잘못 들으셨나 보구나, 형님.
동탄 장지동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예.
예, 예, 예.
<laughs>
아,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기사님.
네.
고생하셨겠네. 예.
동탄 장지동을 김포 장기동으로 잘못 알아듣고 장기동 블루핸즈에서 부곡동으로 5만 원에 간다고 올렸는데 제가 그걸 냅다 잡아가지고, 이거 만약에 휠기사 아니고 걸어갔었어 봐요. 이거 완전 한 20, 30분 까먹는 거거든요, 피크 시간에. 진짜 너무한 겁니다, 이거는 진짜로. 아무튼 지난 일은 잊고, 여기 지금 장기동 공영주차장이거든요. 여기에서 제가 몇 번 탈출을 한 적이 있어서 여기에서 시즈 모드를 받고 콜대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지금 어둠의 기운이 스멀스멀 올라오는 게 지금 그 안산 부곡동 가는 콜 때문에 지금 뭔가 여기서 한번 꼬인 것 같아요. 자, 과연 오늘 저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현재 시간은 10시고요. 아, 자꾸 법인콜만 뜨네요. 법인콜만. 지금 광주 능평동 가는 게 55,000원에 디법으로 떴었는데 잡았다가 뺐습니다. 그리고 마포 가는 거 34,000원 카카오콜이었는데 못 잡았고요. 십정동 가는 게 25,000원에 떠가지고 거부 눌렀습니다. 네, 조금만 더 있어보죠. 콜은 뜨네요. 10시밖에 안 돼가지고 조금만 더 대기해 보겠습니다. 네, 애잇습니다. 현재 시간은 10시 18분이고요. 용산 청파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요금은 35,000원이고, 아, 조금 아쉽지만 지금 1시간 정도 있을 것 같아서, 네, 손님 앞에 계십니다. 네, 용산 가서 이어갈게요. 네, 사장님 짐 좀 빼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10시 55분이고요. 여기는 용산 청파동이에요. 운행 소요 시간은 32분 걸렸습니다. 일단 여기는 어디냐면 남영역 바로 앞이네요. 자, 가만히 있으면 콜 들어올 것 같은데요. 여기 단독 배정권 켜고 뭐 적당한 콜 잡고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애잇입니다. 현재 시간은 11시 3분이고요. 삼각지 공영주차장에서 타워팰리스 2차 가는 콜 3만원 맞춤 콜로 배정받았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그냥 콜이 들어옵니다. 여기는. 그러면 고객님 만나서 도곡동 타워팰리스 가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로 들어가는 거 맞나요? 3번, 네. 네, 에이스입니다. 현재 시간은요 11시 32분이고요. 여기는 도곡동 타워팰리스 잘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매봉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늘 가는 곳이 매봉입니다. 여기서는. 오늘 월요일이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그냥 아주 그냥 곡소리가 납니다. 곡소리가. 이럴 때는 빨리 뭐라도 잡고 또 튀어나가야 돼요. 일단 저는 강북권을 놓도록 하겠습니다. 강북 도봉노원, 의정부 양주, 동두천, 광주. 이럴 줄 알았다. 거절. 아, 갈 걸 그랬나봐요. 네, 에이스입니다. 현재 시간은 11시 57분이고요. 매봉역에서 콜대기 하다가 네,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어디를 가냐면 개포동에서 향남을 갑니다. 향남 요금 7만원 나왔고요. 예상 소요시간 40분 찍히네요. 7만원이면 야, 안 갈 이유가 없습니다. 이거는 향남 갔다가 제가 옛날에 조진 적이 있죠. 봉담까지 라이딩해서 트루카를 타고 온 적이 있는데 향남 가서 살아 돌아와 봐야 되겠습니다. 향남읍 평리 처음 가보는 데긴 하지만 단가만 맞으면은 두 칸 빼고 다 갑니다. 진짜로. 고객님 모시고 향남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이스입니다. 현재 시간은 12시 30분이고요. 여기는 여기 금곡동인가요? 네, 분당 금곡동입니다. 미금역 근처고요. 저는 여기에서 정자역으로 가서 콜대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정자역에서 간간히 의정부 뜬단 말이죠. 의정부 놓고 강남 서초 이렇게 놔야 되겠습니다. 로지는 이렇게 놔놓고요. 이제는 올라가야 되니까 콜마너 도착지 좌표 옥정동으로 바꿔놓고요. 와, 근데 아까 그 상록수 대리운전, 와, 진짜 너무하는 것 같아요. 아니, 논현동 갈 수 있어요 없어요? 계속 그것만, 아니 뭐 미안하다 이런 것도 없고 그냥 본인은 뭐 잘못한 거 하나도 없다 이런 식으로만 얘기를 하니까 너무 열받는 거 있죠. 그럼 결국 그 피해는 고스란히 대리기사들의 몫이 되거든요. 출발지까지 시간을 써가면서 왔는데 제가 장기동에서 첫 번째 안산 부곡동 가는 거는 제가 그런 해프닝이다 넘겼습니다. 근데 콜센터 그 전화 받으시는 분의 그 태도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와, 뭐 근데 다행스럽게도 여기 분당 오는 고객님이랑 너무 대화를 즐겁게 하고 오면서 다 풀렸.
그러면은 정자역으로 가서 콜 잡고 카메라 켜겠습니다. 오, 멋있다. 그럼 LED 작업하신 거예요?
네?
LED?
아, 네네네.
오, 멋있습니다. <laughs> 네, 현재 시간은 12시 37분이고요. 여기는 정자역 근처입니다. 아까 오다가 와, 전동휠 LED 파박이 해놓으신 대리기사님 만났는데, 오, 너무 멋있네요. 너무 멋있고, 전 여기 이제 업소 라인에서 이제 올라가는 거, 네, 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양주 고암동 잡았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취소인 거죠? 네, 고생하십시오.
네, 죄송합니다.
네, 괜찮습니다.
네.
서현동에서 양주시 고암동 6만원 취소. 오늘 날이 아니네요. 한 방에 양주 갈 수 있었던 좋은 절호의 기회였는데 한 방에 양주. 와. 현재 시간 12시 54분 정자역 상황입니다. 강남을 외치고 있습니다. 강남을 외치는 사이에 혼자 강북을 외치는 애잇으. 삭제. 콜이 없네요. 콜이 없습니다. 판교까지 보고 있는데 뭐 뜰 생각이 없네요. 네, 에이스입니다. 현재 시간은 12시 58분이고요. 콜마너 콜 배쳐받았습니다. 하남 망월동 가는 콜이고요. 28,000원 요금 나왔고, 예상 소요시간 한 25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여기 바로 외곽 타서 쭉 가면 되니까. 자, 여기 정자동 파크뷰 아파트에서 미사강변 하우스 디더레이크 아파트 가는 콜, 요거 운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미사 가서 이어가도록 할게요. 네, 에이스입니다. 현재 시간은 1시 35분이고요. 여기는 하남 망월동입니다. 자, 오늘 역대급 멘탈 싸움이네요. 이게 멘탈을 꽉 잡고 있어야 이게 술 생각이 안 나요. <laughs> 이따가 5시부터 6시, 6시부터 비가 온대요. 6시부터 비가 온다고 하니까 일단은 하남에서의 탈출콜을 빨리 잡으러 갑시다. 자, 미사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사역에 도착했는데, 야, 분위기가 그냥 아주 난리 났습니다, 진짜. 이따가 6시에도 비도 온다고 그랬거든요. 빨리 올라가는 콜을 잡아야 되는데, 야, 역시 월요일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어렵습니다. 조졌습니다. 아, 탈출콜 잡았습니다. 망월동 미사 미타워에서 청학리 주공 1단지 아파트 가는 콜이고요. 이건 무조건 가야 됩니다. 안 가면은 또 여기에서 1시간이에요. 다행히 전동휠 된다 하시네요. 오늘 첫 콜에 휠빠꾸에 대한 기억 때문에. 자, 별내면 청학리 고객님 모시고 청학리 가서 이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트렁크 이용 가능하겠죠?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애잇으입니다. 현재 시간은 2시 15분이고요. 여기는 별내면 청학리입니다. 와, 어떻게든 여기까지 오긴 왔는데 지금 여기 비가 내려요. 비가 내려가지고 와, 지금 빨리 저기 도망가야 되겠습니다. 야, 아까 운전해서 오는데 막 우두두두두두두 뭐 이렇게 오는 거예요. 비가 막 와다다다다다다 깜짝 놀래가지고, 그나마 지금 도착해서는 살짝 미스트 형식으로 이렇게 내리고 있거든요. 와, 이거 빨리 의정부로 도망가야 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는 답이 없고, 잠깐만요. 와, 비가 많이 오네. 잠깐 여기에서 비 좀 피하고 가겠습니다. 지금 가다가는 비를 쫄딱 맞을 것 같고, 여기에서 살짝 눈치 보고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조금 이따가 카메라 켜겠습니다. 와, 비가 많이 오네요. 지금 여기 동의정부 아이시고요. 가만히 있으면 비가 안 와요. 근데 달리면은 비가 와요. 그래가지고 지금 뭐 어떻게 해요. 지금 망가대 쪽으로 일단 이동을 하고 있고, 와, 여기는 자동차들이 너무 쌩쌩 달리는 곳이라 가지고 안전하게 라이딩을 해야 됩니다. 엄청 빨리 달려요, 차들이. 위험합니다, 위험해. 아무튼 안전하게 라이딩해서 의정부 들어가서 카메라 켜겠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도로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자전거 도로가 나타나서, 지금 이쪽 고산동이거든요. 자전거 도로로 해서 탑석역 쪽으로 가는 길이 아마 있나 봐요. 저번에 그 댓글에서도 본 적이 있는데, 이쪽 자전거 길로 가면 탑석에서 고산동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다라는 댓글을 또 본 적이 있어서 이번에는 거꾸로 이렇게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자전거 도로가 좋습니다. 그 비가 많이 오면은 이렇게 굴다리에서 비를 피할 수도 있고, 자, 자전거 도로 따라서 자, 의정부 시내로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가 무섭게 자전거 도로가 <laughs> 끊겼습니다. 와, 이거 저쪽으로 건너가야 되나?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자, 그러면은 <laughs> 여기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왔던 길 그대로 돌아서 가겠습니다. 아, 이쪽으로 올라갈 수 있구나. 아, 이쪽으로 보도가 있네요. 결국 조금 돌아왔네요. 이쪽 길은 뭐 다음에 탐험해 보는 걸로 하고요. 자, 결국에는 라이딩이네요. 오늘 6시부터 비가 온다 그랬었는데 지금 여기는 2시인데 이렇게 비가 내리고 있네요. 확실히 경기 북부는 날씨도 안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안전 라이딩 하고 조금 이따가 카메라 켜겠습니다. 네, 애잇으입니다. 현재 시간은 2시 33분이고요. 여기는 의정부 신곡동이고요. 자, 동네로 가는 콜 하나 배차받았습니다. 의정부동에서 양주 만송동 휴먼시아 5단지 가는 콜이고요. 요금 2만원 나왔습니다. 이거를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3시부터 7시까지 비가 내린다고 방금 예보가 떠가지고 빠르게 이동해서 고객님 모시고 동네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답이 없어요 지금. 자, 그러면은 양주 고읍동 가서 카메라 다시 켜겠습니다.
불치병원 앞으로요.
네, 2만원이요?
불치병원 앞으로 가시라고.
아, 그쪽 길이요? 안녕하세요. 예. 자, 일단 고읍동까지 무사히 도착하게 되었고요. 오늘 처음에 김포 장기동을 들어갔다가 힘들었죠. 첫 번째 출지오류 콜. 그리고 나서 마포 왔다가 자, 도곡동으로 잘 갑니다. 야, 여기서 이제 화나게 만든 두 번째 출지오류 콜. 야, 이거는 너무 아쉬웠어요, 진짜. 향남 가는 건 아무튼 늘 좋은 일만 있을 순 없죠. 뭐 이렇게 가끔씩 속이 뒤집어지는 그런 해프닝도 뭐 일어나야 또 인생이 재미있고 뭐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와, 진짜 개미새끼 한 마리 없습니다, 동네. 여러분들의 월요일은 어떠셨나요? 진짜 죽음의 월요일입니다, 진짜 요즘에는. 아무튼 오늘 저는 이렇게 마무리 하겠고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